인체생태계 교육관. 우리나라 의대의 정규 교육 과정엔 유익균과 중간균, 유해균이 공생하는 장내 생태계와 인체를 보호하는 구강 생태계, 생명의 근본인 발효와 부패, 그리고 방귀 악취에 들어있는 치명적인 독소에 대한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체 생태계를 알면 천하 명의가 됩니다. 현대의학은 인체와 공생하는 유익균까지 유해균으로 간주해 세균이 죽는 항생제 등의 약을 개발해 무분별하게 사용해왔고, 진딧물을 죽이는 커피, 방부제 등의 화학물질을 가공식품에 사용하도록 허용해왔습니다. 최근 분자생물학의 발달로 소화기관에 공생하는 유익균이 음식을 분해하는 대사효소이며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생명활동에 도움을 주는 에너지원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장내 유익균은 물론 여성 생식기, 콧속, 입속에 공생하는 유익균들이 건강을 지켜주는 생명의 수호천사임을 밝힌 많은 논문이 있는데, 그중 미국 국립보건원이 5년간 200명의 연구원과 2천억 원의 연구비를 들여 네이처에 발표한 논문을 살펴보면 피부에 공생하는 수백 종의 미생물이 마치 휴전선에서 아군이 적을 방어해주듯이 바이러스와 유해균을 방어해 피부 건강이 유지됨을 알 수 있습니다. 콧속, 입속, 소화기관, 여성의 생식기에 약 1000조 마리가 공생하며 숙주인 인체를 보호한다는 사실을 분변 이식을 통해 입증하였습니다. 난치성 장염 환자 77명에게 건강한 사람의 분변을 이식하여 1차 이식에 70명이, 2차 이식에 6명이 치료되었고, 유산균으로 자폐증까지 치료된 사례를 들어 장내 유익균이 생명의 수호천사임을 밝혔습니다. 인체 생태계 홍보관은 자신의 질병을 스스로 치료하는 지혜를 공유하여 국민 행복시대를 건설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